누가복음 22장 39절부터 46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돌 던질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더라. 기도 후에 일어나 제자들에게 가서 슬픔으로 인하여 잠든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은 우리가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누가복음을 보고 있는데 특별히 누가복음은 기도에 관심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누가복음을 살펴보면 누가복음 3장에도 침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셨고 제자들을 부르실 때도 또 기도하셨고 또 변화산에서 기도하셨고 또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이 감람산, 이 겟세마네 동산에서도 기도하셨고 그리고 십자가상에서까지도 예수님께서 기도하셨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우리가 보는 이 본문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께서 이 기도하시던 장면을 우리가 함께 보게 됩니다. 이 22장에서도 누가복음은 기도에 많은 관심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제자들에게 지금 기도하라 하시면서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하라 이렇게 얘기하시면서 사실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는 본을 보여주시지만 사실은 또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치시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시작됩니까? 이 단락의 처음과 또 마지막 끝나는 그 시점에서 계속해서 이 제자들에게 기도하기를 요청하시고 기도를 또 직접 보여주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우리가 기도합니까? 이렇게 물어보니까 말로도 기도를 가르쳐 주셨죠. 말씀으로도 가르쳐 주셨지만 직접 몸으로 더 실제적으로 우리가 볼 수 있도록 알 수 있도록 이렇게 기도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짧은 본문에 지금 기도라는 말이 5번 나옵니다. 특별히 오늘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우리가 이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참된 이 신앙의 기쁨과 이 은혜들을 좀 누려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어떻게 기도를 가르쳐 주셨는가 함께 살펴볼 텐데, 첫 번째는 기도는 습관이 되어야 합니다. 뭐라고요? 기도는 습관이 되어야 합니다.
제가 이제 새벽에 이렇게 나오시는 분들 늘 우리가 습관을 쫓아서 경건한 마음들을 가지고 이렇게 나오시는데 시간을 구별하고 장소를 구별하여서 우리가 이렇게 나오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 이 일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죠. 이 시간에 또 주님과 사귀는 이 사귐이 너무 좋기 때문에 그렇고 이 하루를 주님께서 인도하신다, 인도하셔야 내가 살 수 있다 하는 그 인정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나오는 것 아니겠습니까? 기도도 마찬가지죠. 이 기도가 없으면 우리가 살 수가 없습니다. 이 기도는 습관이 돼야 되는데 어떻게 하셨습니까? 39절 말씀에 보니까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저녁 시간에 이 제자들과 지금 유월절 마지막 만찬을 나누시고 밤중에 이제 밖으로 나가셨습니다. 저녁 식사 후에 잠깐 바람을 쐬러 나가신 게 아니라 성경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습관을 따라서 감람산에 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이제 겟세마네 동산인데 지금 보니까 제자들도 따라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누가복음에는 이렇게 나와 있지 않지만 이 마태복음이랑 이 마가복음에 보면 이 다른 제자들은 남겨두고 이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만 데리고 가셨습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여기서 보는 이제 습관을 따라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이 습관을 따라라는 말은 제사장이 자신의 주어진 이 직무를 수행하는 것, 이것을 얘기합니다. 전례를 따라서 이런 표현이 나오죠, 성경에. 그 전례를 따라서 습관적으로 나아가야 될 그 규칙대로 계속 나아가는 것, 이게 이제 습관을 따라 나가는 겁니다. 지금 예수님께서는 그 품에 있던 제자, 그 가룟 유다죠. 돈을 받고 자신을 팔아 넘기는 그 일을 지금 앞두고 있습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이 대속의 형벌이 지금 기다리고 있는 눈앞에 있는 그 시점에 지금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기도하러 가셨습니다. 무슨 얘기죠? 제사장이 자기의 직무를 맡아서 나아가는 것처럼 묵묵히 이 사명을 수행하러 지금 올라가시는 겁니다. 따라서 습관적인 기도는 우리가 이 습관이다 그러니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하는 걸 습관이라고 생각하는데 지금 예수님께서 지금 기도하러 가시는 이 습관은 타성에 젖어서 그저 아무 생각 없이 기계적으로 기도하러 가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왜 기도를 해야 되는지 이 기도의 의미와 이 중요성들을 알고 이 중요함 때문에 더 가서 기도를 하게 되는 것, 이게 예수님께서 습관적으로 가셨던 기도였습니다. 기도를 대하는 태도와 자세는 그대로 유지를 하되 그 어떤 상황에서도 멈출 수 없는 것, 이게 예수님의 기도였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마치 우리의 호흡과 같죠. 호흡은 정말 중요하잖아요. 끊어질 수 없는 것인데 그 어떤 상황에서도 멈출 수 없고 잠시만 멈춰도 생명이 위험해질 수 있는 것, 이것이 호흡입니다. 기도가 마치 호흡과 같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7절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렇죠? 육신의 건강을 위해서 우리가 식사를 해도 어떻게 합니까? 습관을 쫓아서 규칙적으로 계속해서 잘 먹는 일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먹었다가 안 먹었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때를 따라서 배만 잘 채우면 되지 이렇게 얘기하면 사실 건강을 해치게 되는 일이 됩니다. 있다고 많이 먹고 없다고 굶고 있다가 나중에 이제 또 배가 고프면 많이 먹으면 건강을 해칠 수가 있죠. 오늘 예수님뿐 아니라 모든 신앙의 선배들은 기도를 할 때 늘 규칙적으로 질서 있게 정해진 시간에 그 기도들을 했습니다. 이 기도의 중요함들을 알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다니엘은 어떻게 했습니까? 하루에 3번씩 창문을 열어놓고 습관을 쫓아서 기도했습니다. 사무엘은 어릴 적부터 습관을 쫓아 기도했습니다. 심지어 사무엘이 또 뭐라고 얘기합니까? 기도를 쉬는 것을 죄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12장 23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인즉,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기도를 쉬는 것을 심지어는 죄라고 여기면서까지 이렇게 기도를 열심히 했던 것이 사무엘입니다. 야고보는 어떻습니까? 낙타 무릎이란 별명을 얻을 만큼 습관을 쫓아서 기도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기도를 하러 가시는데 무엇이 부족해서 한 번도 아니고 가끔도 아니고 습관적으로 기도하실 필요가 있으셨을까요? 기도는 예수님께 영적 호흡과 같은 것이었기 때문에 가서 늘 그렇게 기도를 하시지요. 그 어떤 것보다 우선시 되거나 멈추거나 밀어놓을 수 없기 때문에 나가서 그렇게 기도를 하시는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어디죠? 정한성 목사님 시무하시는 꿈사랑 교회를 제가 한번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목사님 뵈러 간 건 아니고 그 아들이었던 그 정지원 전도사를 제가 잠깐 만나러 갔습니다. 제 신학교 시절이었는데 놀러 간 거죠. 저는 이제 그 집 가서 이제 하룻밤 자고 이제 놀다 올 생각을 하고 딱 갔는데 저녁밥을 먹고 나서 갑자기 기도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저녁밥 먹고 나서 저는 차 한잔 마시고 이제 대화를 좀 나누고 이제 그럴 줄 알았더니 갑자기 우리 교회는 이제 매일 8시가 되면 기도를 한대요. 그러더니 불을 끄고 이제 음악을 틀고 이제 다들 이제 앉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하룻밤 놀다가 이제 조용히 이제 재밌게 놀다 올 생각으로 갔는데 이 저녁 8시부터 1시간 동안 제가 붙잡혀가지고 무릎을 꿇고 해서 기도를 하고 왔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 제가 가면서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우리는 보통 아무도 보지 않으면 어떤 특별한 일이 있으면 급한 일이 있거나 중요한 일이 있으면 밀어놓기도 하고 또 나중에 시간을 밀어놔서 나중에 하기도 하고 내일 하기도 하고 그럴 것 같은데 그러지 않고 여기 온 손님들까지 다 기도하도록 이렇게 시키면서 기도했던 것이 생각이 납니다.
기도는 어떻게 하는 것이죠? 밀어놓거나 멈춰놓거나 하는 것이 아니라 늘 때를 따라서 습관적으로 이 하나님과의 정해진 시간들을 나가서 기도하는 것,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습관입니다. 또 기도는 어떻게 하는 것입니까? 기도는 시험을 이기는 무기가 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많은 고난이 오고 고통이 오고 아픔이 오고 어려운 일들이 계속해서 닥쳐올 때에 기도는 그것들을 이기는 무기가 됩니다. 우리가 이 기도할 때 어떻게 합니까? 우리의 기도의 내용들 속에 이 고난에 대한 고통에 대한 이 해석과 이해들이 다 담기게 되고 하나님에 대한 이해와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한 인정들이 그 기도의 내용에 다 담기게 되죠. 자, 그래서 40절부터 지금 말씀을 보니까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지금 예수님께서 시간을 구별하여서 습관적으로 기도하라 하셨는데 지금 제자들에게도 뭐라고 하셨습니까? 너희도 지금 여기서 기도하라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마지막 46절에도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이르시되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하시니라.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얘기하시는 게 무엇입니까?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시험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반대로 얘기하면 무슨 얘기죠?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시험에 빠지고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유혹에 빠지게 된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라 그러셨습니다. 예수님은 이미 이 앞에서 뭐라고 말씀하셨죠? 특별히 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실 때에 엄청난 시험이 이제 너희들 앞에 놓여 있고 닥칠 것이다. 특별히 베드로에게 더 그런 얘기들을 하시고 이 제자들에게 경고를 하셨죠. 하지만 너무 슬프게도 오늘 이 장면들을 보면 제자들이 어떻게 합니까? 그 경고와 그 예수님의 말씀을 정말 잘 이해하지 못하고 각성하지 못하고 기도하지 못하고 쓰러져 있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지금 예수님께서도 이들을 위해서 지금 붙드시고 기도를 가르치시고 또 이들을 위해서 기도하기도 하시지만 예수님의 요구가 어떤 것이죠? 스스로 일어나서 기도로 무장되어지기를 요구하시고 가르치시고 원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왜 다른 사람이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도 되는데 직접 우리가 기도하도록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실까요? 개인적으로 우리에게 오는 어려움들 하나님 앞에서 이것들을 우리가 조율하고 아뢰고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것들을 이해하고 해석하는 일들을 우리가 스스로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갑자기 어느 날 기도의 깊이가 생기는 것이 아니죠. 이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과 깊이 사귐이 있는 것인데 어느 날 우리가 갑자기 깊은 사귐이나 친밀함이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늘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나감으로 말미암아 이 깊은 친밀함들이 생기죠. 매 순간 깨어 기도해야 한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모든 때마다 일마다 우리가 기도하는 태도와 자세가 필요합니다.
큰 어려움이 오면 우리가 더 기도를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큰 어려움이 오면 어떤 사람들은 기도하기도 하지만 또 어떤 사람들은 그대로 무너져 버리고 맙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것을 견딜 만한 힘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독일의 신학자인 F.B. 마이어는 시험에 관하여서 굉장히 통찰력 있는 이 말을 했는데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오르게 하기 위해서 시험하시지만, 테스트하시지만 사탄은 우리를 내려가기 위해서 시험을 한다, 유혹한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올라가게 하시기 위해서 훈련하시고 테스트하기 위한 시험을 주시지만 사탄은 우리를 떨어지게 만들고 내려가게 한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찾아오는 고난과 고통을 해석하고 이해하는 일에 이 기도가 굉장히 분별력을 줍니다. 우리의 기도에는 고통과 고난에 대한 이해와 해석이 다 담겨 있기 때문에 그렇지요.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그 자녀들이 날마다 시험에 승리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지금 예수님께서 기도를 제자들에게 가르치고 계시는 것이죠. 우리가 시험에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알고 그분의 지혜와 능력이 필요함을 알고 구하고 기도해야 됩니다. 시험은 예고하는 시간에 오는 것이 절대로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무도 알 수 없는 시간에 갑자기 닥치는 것이 이런 시험들입니다. 따라서 이 시험을 이기기 위해서는 기도로 늘 무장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이것이 우리가 기도를 배우고 훈련하고 더 해야 되는 이유들이죠. 그래서 마지막에서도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라라고 제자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부드럽게 호소하시지만 굉장히 강력한 말씀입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그 위기의 순간에도 그들의 연약함 때문에 이 예수님 하신 말씀에 순종하지를 못하죠. 그래서 그들은 어떻게 합니까? 굉장히 지금 졸린 상태에 있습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옆에서 기도하는 것 들으면서도 예수님의 기도 내용의 그 내용들 때문에 마음이 상심이 되고 슬픔에 잠겨서 그들이 잠이 들어버렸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마지막에 오셔서 뭐라고 하십니까? 일어나서 좀 기도해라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자고 있는 제자들에게. 일어나서라는 얘기는 서서 기도하기를 권하시는 거예요. 서서 기도하면 잘 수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자기가 어렵죠. 우리가 엎드려 있으면 막 잠들기도 하겠지만 이 기도에 서 있는 자세를 통해서 이 제자들이 정말 깨어있기를 당부하시고 요구하시는 모습입니다. 이 누가복음에는 나오지 않지만 마태복음이랑 마가복음에 보면 이 제자들이 잠들어 있는 것을 예수님께서 한 번 이상 더 보셨습니다. 지금 한 번만 깨우신 것이 아니라 몇 번 와서 더 깨우셨어요. 근데 그때도 제자들이 계속해서 자고 있었죠.
예수님께서 지금 그리고 이 자는 제자들 옆에서 기도하십니다. 어떻게 기도하십니까? 41절 말씀에 보니까 그들을 떠나 돌 던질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셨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돌 던질 만큼이라는 얘기는 굉장히 가까운 거리입니다. 부르면 들릴 수 있는 거리, 보면 볼 수 있는 거리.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지금 말씀하시는 내용과 기도와 예수님께서 보여주시는 모든 이 기도하는 모습과 태도가 다 보여지고 있는 이 자리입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예수님께서 일부러 그렇게 하시는 것이죠. 멀리 떨어져서 혼자 기도하지 않으시고 제자들에게 가까이서 들릴 만큼 보여질 만큼 기도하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는 모습을 보고 그들도 사실 기도했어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그들은 그렇게 하지를 못합니다. 지금 부분적으로는 지금 이것은 지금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유익을 끼치기 위해서 본을 보여주시고 있는 장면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데리고 다니실 때 의도적으로 이렇게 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사로를 살리실 때도 어떻게 합니까? 하늘을 우러러서 크게 예수님 기도하시죠. 아버지, 저의 기도를 들어주심을 너무 감사합니다. 이게 막 큰 소리로 들리도록 기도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요한복음 그 11장 말씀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이것은 제자들이 보도록 듣도록 그렇게 일부러 그렇게 하셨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예수님께서 이제 기도를 은밀한 중에 하실 수도 있지만 더욱 이렇게 하신 이유는 가르치시기 위해서 그런 것이죠. 오늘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의 기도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그것을 배워야 되는 것이죠. 자, 세 번째 기도는 어떻게 합니까? 사명을 이루는 간절함이 있어야 됩니다. 지금 사명을 이루는 간절함이라고 그랬는데 예수님께서 지금 이 기도하시는 동안에 하셔야 될 사명이 있다라는 것을 명확하게 드러내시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예수님께서도 기도하실 필요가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본다면 예, 그렇습니다라는 것이 올바른 대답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시니까 이렇게 간절히 기도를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온전히 그분의 뜻을 이루는 사명을 위해서 기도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죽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초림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다 보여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본인에게는 어떤 일입니까? 지금 오늘 내 기도의 내용을 보면 이렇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지금 이 잔이 어떤 잔입니까? 이 구약 성경에는 보면 이 잔을 상징할 때 이 잔이 뭐냐면 하나님의 진노의 잔입니다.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부어지는 시간이지만 예수님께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모든 진노가 예수님께 다 쏟아지는 그 순간입니다.
그 심판의 선고를 다 받고 계시는 그 장면에 예수님께서 지금 어떤 기도를 하십니까? 굉장히 마음에 아픔이 있고 상심이 돼서 정말 인간적으로 기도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사명을 위해서 아버지의 뜻대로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이게 사실은 기도하고 싶으셨던 기도의 핵심이죠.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서 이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실 때 우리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의 핵심이 어떤 것입니까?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입니다. 그래서 이 기도를 이루기 위해서, 이 기도의 대로 정말 순종하기 위해서 어떻게 기도하십니까? 오늘 말씀에 보니까 이 44절 말씀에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기도를 하시는데 땀이 핏방울처럼 되었다 그랬습니다. 이게 뭐냐면 혈한증이라는 이제 겁니다. 땀에 피가 번져나가는 것인데 굉장히 극단적인 이 고민과 생각과 스트레스가 격렬해지면 이 육체적으로 이 안에 있는 모세혈관들이 다 터져서 이 피가 땀에 배이게 된다 그럽니다. 그래서 이제 땀이 나는데 피가 배어 있는 땀이 떨어지는 것이죠. 지금 이것은 아무 때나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 굉장히 극심한 번뇌와 고민과 이 스트레스가 있을 때 생기는 것들입니다. 힘쓰고 애써서 기도하라 이렇게 얘기했는데 힘쓰고 애써서 지금 예수님께서 그렇게 기도하고 계십니다. 근데 여기서 이 힘쓰고 애써라는 표현이 이 원어에 보면 전쟁을 상징하는 의미입니다. 전쟁. 무슨 얘기입니까? 이 사명을 이루는 기도를 하는데 그저 하나님, 하나님 뜻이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이 사명을 이루고 하나님의 뜻이 어떻게 하든지 내 삶을 통해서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원하는 마음으로 기도할 때에 전쟁을 하듯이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땅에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두실 때에 목적이 있으셔서 이 땅에 우리를 지으시고 태어나게 하시고 살게 하시고 목적이 있고 뜻이 있으셔서 우리를 먼저 불러주시고 교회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일에는 관심이 없고 오로지 우리가 구원을 받은 이후에도 나의 삶의 문제만 관심이 있고 오로지 정말 내 주변에 있는 것들만 초점이 맞추어져 있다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이 쉽지 않겠죠. 근데 우리가 늘 이 속에 죄된 본성이 있어서 내 뜻대로 살고 싶어하는 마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가 그때마다 기도를 하는데 어떻게 기도합니까? 애쓰고 힘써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전쟁을 하듯이. 기도는 전쟁입니다. 내가 살든지 죽든지 하는 이 일이 있는 겁니다. 내가 적을 죽이지 않으면 내가 살지 못하는 것이 전쟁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들을 다 배제할 수 있도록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기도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허드슨 테일러라는 선교사가 있죠. 이 중국 내지 선교회를 이루면서 그동안에 이제 해양 쪽에 이제 선교만 하다가 중국 내지에 큰 선교를 이루었던 이제 선교사입니다. 그는 그의 사무실에 이 큰 간판을 두 개를 걸어놓고 기도를 했다 그래요. 어떤 간판이냐면 하나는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준비하신다, 예비하신다. 또 하나는 에벤에셀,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계속해서 도우신다 하는 이 두 가지 표를 걸어놓고 열심히 기도를 했습니다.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애써서 힘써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 후에 일어나 제자들에게 가서 슬픔으로 인해서 잠든 것을 예수님께서 보셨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이렇게 마지막으로 말씀하시면서 오늘 말씀이 끝나죠. 우리가 이 기도를 할 때에 그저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어떤 개인적인 어떤 소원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도 필요하지만 기도를 우리가 바르게 이해하고 알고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제자들처럼 예수님의 기도를 듣고 그저 슬픔에 빠져서 있을 것이 아니라 우리도 정말 하나님께서 기도 가운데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들을 또 알고 찾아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정말 습관을 따라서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고 정말 사명을 따라서 기도하고 기도를 애써서 하되 정말 우리가 선택하는 이 전쟁과 같은 것을 이 기도에 담겨 있다는 것을 생각하고 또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영국의 시인 윌리엄 쿠퍼라는 사람은 기도를 포기하는 자는 전쟁에서 승리를 포기하는 군인과 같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기도를 포기하는 사람은 사업장에서 성공을 포기하는 사업가와 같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예수님과 같이 자신을 쳐서 복종시킴으로 하나님의 뜻을 자신의 생명 속에 이루어가는 정말 그런 귀한 축복들이 오늘 하루를 또 살아가면서 또 우리 모든 성도들 가운데 있어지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